음성경보기 안전도우미입니다. 안전스피커 라이브 쇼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또 라이브, 오늘은 라이브 첫 방송인데 유튜브 오랜만에 합니다. 안전도우미 사이트에 약 오십 가지 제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알아보죠. 주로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이걸 알기 쉽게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벤트 행사로는 라이브 방송 중에 특별 가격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삼만 원 이상 또는 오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삼천 원 쿠폰을 드리고, 그리고 오늘 구매하신 고객들에게는 무료로 어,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네 시 이전에 구매를 하시면 무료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자, 음성 멘트는 직접 넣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네, 맞습니다. 원하는 음성 멘트를 이 자동 안내 방송기는 이 안에 음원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디 카드를 집어넣거나 데이터 케이블을 꼽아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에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우리가 음원, 이미지나 동영상을 넣을 수가 있죠. 그와 같이 바로 스피커에 저장을 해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고객님.
예.
정성과 맛을 꼭.
이와 같이 음원을 넣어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나중에 다른 멘트로 교체 가능합니까? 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가 직접 녹음해서 넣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럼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엠피쓰리 음이나 또는 데이터 케이블만 있으면 간단히 교체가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본인이 직접 녹음한 음성을 이 기기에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해서 넣을 수가 있는 것이죠. 직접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기기에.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멘트를 교체할 때 기기에 입력하는 방법도 알려주시나요? 네, 맞습니다. 컴퓨터와 이 스피커를 연결해서 바로 음원을 넣을 수가 있죠. 일상적으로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파일을 옮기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의외로. 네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무선으로도 가능한가요? 네, 이 제품은 유무선 겸용입니다.
내장되어 있는 고출력 배터리가 있습니다. 효율이 아주 뛰어납니다. 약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충전하면 십 초 기준으로 오십 회, 하루 십 초씩 오십 번 쓴다고 가정하면 약 육십 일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 약 이 개월 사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유무선으로 이 제품들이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이 제품도 유무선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외부에 설치할 제품, 방수형 제품이 또 유무선입니다. 다, 다섯 번째, 센서 방향이랑 각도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 제품은 좌우 백이십 도, 위에서 아래는 육십 도입니다. 그래서 현장 상황에 맞게 조절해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거리가 사람이 몇 미터 안에 들어와야 멘트가 나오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제품들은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약 사, 오 미터 이내에 사람이나 또는 인체 감지, 열감지입니다. 그리고 동물도 열이 있죠. 동물도 마찬가지, 자동차도 열이 있죠. 그래서 열감지가 되면 바로 이 저장된 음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출입 중에 열감지가 되겠죠. 그러면 이와 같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반갑,
자, 그리고 참고로 일곱 번째, 음성안내기 안전스피커 볼륨 조절은 가능합니까? 라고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켜서 볼륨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반갑습니다, 고객님.
볼륨을 조정을 가능하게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A, B 버튼 중에 B 버튼이 볼륨 조절 가능한 버튼이고, 그리고 저가형 이 꼬마둥이 삐삐만한 거는 전원을 내리고 온 버튼 위에가 이 단, 일 단, 이 단입니다. 이거는 실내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덟 번째, 직접 설치도 가능한가요? 설치는 어렵지 않나요? 라고 질문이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아, 말씀드렸듯이 크기가 손바닥보다 작고 가벼워서 설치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브라켓들이 있습니다. 이 뒤에 브라켓을 꼽아서 직접 설치를 하실 수 있고, 이와 같이 내장 브라켓이 있어서 쓰리엠을 부착을 해 가지고 천정이나 벽면이나 쉽게 설치가 가능하겠죠. 이 제품도 역시나 뒤에 브라켓을, 예, 이건 또 돌아갑니다. 이쪽 벽면에 부착 가능하고 쓰리엠 이 테이프를 붙여서, 붙여서 탁 부착을 하게 되면, 어, 견고하게 잘 붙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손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찍찍이를 사용해도 되겠죠. 떼었다 붙였다 용이하게. 자, 아홉 번째 질문. 설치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오늘 구매하시면은 설치 비용이 별도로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누구나 설치가 간단하기 때문에 별도 비용은 없습니다. 열 번째, 외부에도 설치하고 싶은데 방수되는 제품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와 같이 하우징이 씌워져 있죠. 방수 하우징이. 그래서, 어, 먼지라든가 비라든가 이런 걸 피해서 외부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제품의 고출력 스피커는 또 외부에서 쓸 수가 있는 규모가 큰 제품들이 있고, 그리고 이와 같이 음성 경보기, 경보기, 경광등 램프는 이거는 외부에 방수가 되는 제품들입니다. 이와 같은 제품들이 또 대여섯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빨리 받아보고 싶은데 오늘 주문하면 언제 도착하나요? 예, 저희 제품은 오늘 네 시 이전에 주문을 한 경우 오늘 출발 당일 출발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 도착이 바로 되고 전국 무료 배송이 가능합니다. 우체국 택배, 안전하게 우체국 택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이 다소 우체국 택배는 들어가지만 고객 여러분들이나 고객사를 위해서 우체국 택배를 저희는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배송비는 본인 부담인가요? 하고 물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송비는 무료이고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안전하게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열세 번째, 제품 사용법도 알고 싶은데, 네. 네, 고객님 구매 시 제품 설명서를, 한국형 설명서를 드리고, 그리고 저희 블로그나 또 인터넷 사이트들 홈페이지, 그 다음에 유튜브에 링크를 저희가 걸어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하게 되고, 그리고 어, 해외 직구라든가 이런 아답터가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와 같은 에, 중국산 아답터라든가 또 백이십 볼트, 예전에 백십 볼트 있죠. 어, 그런 아답터들이 주로 들어오게 되는데, 또는 유럽형 아답터는 자세히 보시면 한국형 아답터하고 다릅니다. 그럴 경우 콘센트에 잘못하면 화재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셨을 경우는 참고로 에이에스가 안 되고, 또 이백이십이라든가 디씨 십이 볼트라든가 시거잭이라든가 스위치라든가 뭐 발목 스위치라든가 후크 스위치, 이런 모든 부분들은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니 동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네 번째, 음성 안내기 제품은 어느 장소에 주로 많이 설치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각종 산업 현장, 그리고 관공서, 학교, 사무실, 여타 빌딩에 출입구에 많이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그리고 안내방송을 위해서 쓰이고, 그 다음에 무인 매장에 많이 쓰이죠. 그리고 식당, 체육관, 대합실, 관공서 등, 그리고 위험 붕괴 지역이라든가 도로공사시라든가 또는 철도공사라든가 위험 장소의 위험 알림을 위해서 안전 스피커들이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각종 산업 현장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구매하고 안내 멘트를 문자로 보내주신다고 그럽니다. 네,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인터넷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업자분들이나 또 단체 납품을 원하시는 분들, 구매 대행 업체 이러신 분들은 사전에 저희에게 미리 연락을 주시면 업체 가격으로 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 사이트를 링크를 보내드리면 클릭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 구매하신 분들은 특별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료 배송을 해드리고, 그리고 쿠폰 지급이 되면서 여타 음원을 넣는 방법이라든가 또 설치 구성품들 연결 방법, 사용 방법을 디테일하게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 제품이 가장 많이 쓰이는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한 개 한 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사용 방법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올려드린 제품은 방송 중에는 할인가로 드리고 다음 시간에 미리 잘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또 꼭 함께 해주시고 대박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웨이트롱이 정품을 저희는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알차게 구매를 하세요. 다음 방송은 이십칠 일 약 열한 시쯤 예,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눈이 다소 많이 왔죠. 그리고 밖에 날씨가 춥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